저는 신랑 아빠 김상호입니다. 아들이 저보고 축하해달라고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세훈아, 혜진아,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. 아들, 그동안 나의 아들로 살아내느라 고생했고 고맙다. 이제부터는 혜진이의 남편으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인내하며 최선을 다해 살아주기를 바란다. 며느리 혜진아, 먼저 우리 가족이 되어주어서 너무 고맙고 기대도 많이 된다. 세훈이가 날 닮아 술도 좋아하고 주장도 강하지만 세훈이 아내로서 조금 더 이해하고 서로 배려하며 행복하게 잘 살아라. 마지막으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도 너희들을 축복해주러 온 많은 사람들에게 늘 감사하며 살아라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